전장에서는 술사가 별로고.
음. 옛날에 술사 있어야 돼.
생존기가 없어서 건들면 터져.
아, 술사 혼자 자기 생존기가?
어, 그러니까 힐계의 시즈 탱크라고 보면 돼.
음,
특화가 까여있는 피 비례해서 힐량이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해.
어,
그러니까 막 진짜 가만 냅두면 다 채우는데 가만 안 냅두면 죽어.
음, 자, 자기를 때리면 죽는 거지.
어, 그치. 다대다해서 어쩔, 뭐 살 수가 없지.
마흡,
음, 마법이 여기까지는 안 닿나 보네.
대마보,
올,
대마보 끝,
봐, 술사 툭 쳤는데 저렇게 피까지잖아.
죽기
가고 일.
아이고,
거대 정원,
아이고.
죽기 극장, 술사극장, 축전, 영혼 나그네,
아, 맞다. 죽기가 가고 있으면 내가 쿨 돌렸어야 됐는데.
치유의 비강 끝,
근데 왜 피가 만피야?
아, 방금 잘 도망쳤어.
물끝,
술사 아깝다. 쟤 되게 못해.
음, 음, 죽기도 그래.
방금 피 봤지?
대마보, 대마보 끝, 마흡,
잘하고 좀 이렇게 재밌는 사람 한 명 해서 전법도 하면 재밌을 텐데.
어격,
금방금방 끝나서. 아, 안 돼. 아, 진짜. 이동 속도가 한 삼 퍼센트만 빨랐어도.
응.
사슬,
음, 사슬? 첫 사슬이네, 오늘.
물정어뢰,
<laughs> 오늘 술사 조합은 할만하네.
음, 괜찮은 애가 없어.
마흡, 물정어뢰, 질시반, 칼바, 더대,
셋 다 스턴. 아, 이 맛이야.
응.
대마보, 칼바, 술사극장, 대마보포, 진동,
술사 공포.
음.
안에서 발구르기.
죽기극장,
극장 빠졌어.
영혼 나그네,
술사 만화 없어.
칼바,
아, 그래?
음.
어, 시전도 안 했는데 나한테 칼바를 썼네.
묶일 땐 계속 죽기 팰게.
응.
마흑,
술사가 벌써 만화 없으면 죽기한테 해봐.
음.
왜 면역이야?
셋 다 스턴.
집단 뿌리.
대마보, 치유해일,
어, 칼바도 이상한 타이밍, 대마보도 이상한 타이밍.
대마보 끝, 죽기 구강,
가고일이다. 다시 돌려.
가고일 한번 뺄까?
아니 아니 아니. 쿨 돌렸어.
만화해일, 무끝,
근데 너 만화가 약간 불안불안한데?
음.
질식,
음.
술사 매, 매제 되나?
안 돼.
구강 끝, 대마보, 대마보포, 더대, 어독,
음.
술사 쪽으로 붙어줄래?
음. 전부 걸었어. 그 회가. 음.
틈틈이 펜 나 따라다니니까 턴 좀 해줘.
음. 한번 됐어 이제. 외벽이 그랬을 것 같은데. 정해가.
턴하고 와. 실사 내가 막을게.
좀 나한테 다시 차네. 다시 오네. 나 많아 괜찮아.
물정어리, 대마보, 비홀, 물개, 대마보켓, 어린, 유용켓, 정신고리,
자기 혼자 있는데 정신거려.
어린켓,
잡았어.
죽기극장.
뭐에 급장쓰? 어떻게 천육십까지 온 거지?